달리기 너무 힘들어서 못 뛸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걸을까? 걷는 건 확실히 편한데 라는 건 뻥이고, 갈까요? 이렇게 재밌는 달리기를 어떻게 안 해요? 가봐야죠. 갑시다. 안녕하세요, 하루만랩입니다. 속으셨죠? 오늘도 아침 운동, 아침 달리기 시작합니다. 가시죠. 이 재밌는 달리기를 왜 안 합니까? <laughs> 몸이 버틸 수 있을 때까지, 세월이 저에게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는 그래도 계속 해봐야죠. 만우절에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을 속일 수 있을 만한 컨텐츠가 뭐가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강도가 너무 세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재미없어도 그것도 이상하고, 요 정도가 딱 적당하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. 이제 달리는 주로에서 풀내음이 약간씩 풍겨나기 시작합니다. 이 향기를 얼마나 기다렸는가 싶기도 하고, 이제 조금 있으면 꽃향기도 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날씨는 그렇게까지 풀리지는 않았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영 도인가 아마 그렇던데, 날씨와 상관없이 <clears throat> 그래도 열심히 달려야겠죠? 오늘도 만우절에 올라가는 컨텐츠라고 해서 뻥치지 않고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휴일이라서 와이프랑 같이 백화점에 갔다가 뭐 공짜 상품권도 있고 해서 아디다스 매장에 가서 신발을 하나 샀거든요. 더 좋은 아디제로 이런 거 사고 싶었지만 예전에 한번 신어보고 싶었는데 못 신었던 보스턴 십일을 덜컥 구매해갖고 왔습니다. 개인적으로 <laughs> 아디다스 신발을 제가 러닝화로 처음 신어보는데 요즘 트렌드가 정확하게 어떤진 모르겠지만 얘는 그냥 매장에서 설명하기로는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daily super trainer 신발로 알려져 있고 꽤 내구성도 좋다고 알고 있어서 당분간 이렇게 조깅할 때는 이 신발을 신고 달려볼까 합니다. 뭐 어떤 분은 이 신발로 천 킬로미터를 뛰었다 이런 분도 계시고, 그만큼 내구도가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한 육 개월 이상은 이 신발로 데일리 트레이닝을 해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평판이 좋아서 그런지 신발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고, 첫 개봉이라서 아직까지 장단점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볍고 카보라처럼 엄청 튕겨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의 반발력도 좀 있고 쿠션감 쫀쫀한 듯한 느낌이 있고, 그러고 보니 저도 참 뭐 안 산다 하면서도 은근은근 신발이랑 이것저것 러닝 용품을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어제 보니까 저도 벌써 신발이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그렇더라고요. 물론 거의 대부분 중국에서 구매한 중국 제품이지만 아직 그 신발도 다 신은 지 일 년도 안 된 신발들이라 빨리 신어달라고 난립니다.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바꿔 신어도 일주일 넘게 새로운 신발들을 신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 대회용으로 신는 거 딱 하나 정도 제외하고는 매일 이렇게 데일리 트레이닝에 신고 나와서 아이들을 사랑해 줘야죠. 새로운 제품은 언제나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의 눈과 그리고 우리의 지갑을 홀리기 십상입니다. 가끔씩은 당해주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뭐든지 새로운 제품으로 또 한번 시작하는 게 어찌 보면 기분 전환이고 어찌 보면 즐거움이고 그렇잖아요. 많이는 당하지 말고 가끔씩 기분 전환 필요하고 여러분의 지갑이 넉넉할 때 한 번씩 당해 줍시다. 그게 또 사람 사는 맛 아닐까요? 오늘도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또 달려봅니다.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또 다음 달리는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